예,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현대차랑 현대모비스가 요새 좋아요. 매우 좋아요. 요새 호재도 덩달아 나오고 있고, 현대모비스는 이제 소프트웨어를 그 자동차에 대한, 현대차에 대한 그 부품을 이제 생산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디에스증권에서는 목표가를 사십삼만 원까지 보고, 사십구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현대차는 사십삼만 원까지 목표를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소프트웨어 시너지가 좀 나게 되면은 자율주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소프트웨어고, 그리고 또 자동차 부품 만드는 그런 이제 현대모비스가 자, 현대차에 어 굉장히 필요한 그런 부품 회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잘 돼서 소프트웨어가 계속해서 이제 발전이 되면은 자율주행 쪽에, 우리나라는 현대차가 자율주행은 일 등이니까 테슬라에 버금가는 그런 기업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요새 그래도 자동차 쪽으로는 성장 동력이 자율주행이에요. 자율주행 쪽으로 오늘 같은 경우 좀 많이, 어제 오늘 좀 많이 올랐죠. 목요일, 금요일, 이번 주에 십칠 퍼센트 올랐는데, 어, 앞으로는 현대모비스도 목표가 디에스증권에서 사십구만 원까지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어느 정도 터졌다는 거예요. 자동차 쪽도, 자동차 쪽도 자금들이 몰렸다는 거고, 일단 추정 실적은 올해 한 육십일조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삼조 삼천억 정도, 당기순이익도 사조 정도까지 어, 나올 것 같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실적 좋고, 그리고 수급은 한번 볼까요? 수급은 이제 현대모비스 기관에서 지금 어제 오늘 천사백팔십억 매수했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현대모비스를 많이 안 샀네요. 네. 십이월 일일부터 일주일치 보면은 현대차를 많이 샀네요. 현대차가 올라가면 현대모비스도 같이 올라갑니다. 여기 이번 주에만 외국인들 오백삼십억 샀고, 기관들은 천칠백억 매수했고요. 개인들은 현대모비스를 이번 주에는 많이 안 샀습니다. 근데 어쨌든 현대차랑 덩달아서 목표가 저도 최소한 사십삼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까지도 바라보고 어, 이렇게 투자할 수 있겠지 않을까. 저는 그래요. 저는 어, 이제 잡주 안 하고 우량주 중에서도 어, 좀 좋은 주식들 위주로 이제 타점 잡아서 매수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제가 문자 드리는 그런 이제 종목들은 어, 우량하거나 아니면 엄청나게 성장을 많이 하는 그런 이제 코스닥 약간 소형주라든가 그런 주식들 위주로 제가 매매를 하고 또 투자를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자를 이렇게 매일매일 보내드리니까요. 예, 이, 저한테 구독 문자라고 공일공 오오구에 구사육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장기 투자 종목에 대한 매수 타점 문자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보내드릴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저 너무 자주 하기도 좀 부담스럽고, 일주일에 이제 전부 무료로 하는 겁니다. 무료로. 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종목에 대한 문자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대모비스도, 예, 이거 좀 놓치기 아깝습니다. 이것도 현대차랑 현대모비스 둘 다 요새 너무 잘 나가갖고 수급이 지금 막 들어오니까, 기관 수급이 들어온 건 말 다 한 거예요. 기관이나 외국인 수급이 막 들어오면 주가 무조건 올라갑니다. 네, 현대차가 지금 삼천칠백억 일주일 동안 십이월 오일 동안 삼천칠백억 매수됐고, 그리고 현대모비스가 천칠백억 정도 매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차랑 현대모비스도 어느 정도 주도주의 계열의 반열로 올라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문자를 넣어주시면은 제가 현대모비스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계속해서 추적 관찰해갖고, 어, 문자를 넣어드릴 할 거고, 저는 이제 영상 찍는 거 종목들은 코스닥 종목들이 많았었는데 요새는 또 코스피가 워낙 잘 되니까 코스피 주식을 또 찍게 되네요. 예, 그래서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혀 꿀리지 않게, 어, 투자 수익 거둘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